어디 가요?
화분. 화분.
아, 내일은 화분 오면서 좀 사올게요, 아빠.
사오지 마. 이걸로 다 쓰면 되지 뭐.
아, 아니, 그 나무. 거름도 사와야 되는구나. 몇 포대 사와, 거름?
그러면 두 개, 세 개 사와.
두 포대, 세 포대? 크리스가 이걸 엄청 좋아해.
뭐를?
예.
아, 허브.
맨날 계속, 계속 이래. <laughs>
허브.
그래서 로즈마리 허브를 조금 더 사올까. 큰아빠 아직도, 둘째 큰아빠 아직도 로즈마리 농장 하나?
어, 해.
아빠 예상에 공사 언제 끝날 것 같아요?
두 달?
이제부터 2달이야?
그러면 내장까지.
6월, 7월?
그 정도는 돼야.
7월까지네요, 그러면?
그렇지. 아마 그렇게 돼야 될 거야.
7월 풀 채워서, 그쵸?
7월까지 채워서.
7월 채워서. 그러니까 8월, 뭐 1월, 8월 1일이나 2일 뭐 이런 식으로?
처음에, 처음에 간단하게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만약에 한다고 그랬으면은 와서 시작하면 두 달이면 끝났을 텐데.
그치.
근데 지금 자꾸 하다 보니까 더럽고,
그래, 갑자기 수영장도 생겼잖아. 2달? 그러면, 그럼 우리 지금 있는 집 한 달 연장 더 해야 되겠네.
그렇게 해야 될 거야.
저희 아버지께서 화초하는 거에 갑자기 푹 빠지셔가지고 내일 오면서 또 거름을 두세 포대 사오라고. 어쩌다가 화초에 빠지셨지? 이러다가 낚시 안 하고 화초 하시겠다는 거 아니야?
저기도 내가 다 차 뒤에도 조그만 후진 있으면 내가 차 부실 뻔했는데.
뭐라고? 뭐 있으면?
후진만 조금만 있어 꽃밭. 내가 차 부실라고 했다.
<laughs>
밟았으면. 저거 내가 어제하고 새벽에 5시 일어나가지고.
왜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서 뭘 해요? 좀 쉬지?
아, 그냥 잠이 깨니까 그거 하느냐고 모기가 엄청 물려.
아니, 그러니까 오프로션을 달라고 하지. 바이건 말고. 그 로션 바르면 목이 안 와요, 아빠. 그런 로션이 있어.
진짜 그럴걸.
그러니까 내일 내가 가져올게, 아빠. 그 집에 있어. 그 집에, 그 필리핀 살면 그거 필수야, 그거. 집에 있는데. 생각을 못했네.
아유, 뭐, 저거가 엄청 있는 거야, 모기가.
응. 제일 먹고 싶은 음식이 뭐야?
없어?
거짓말. 그렇다고 필리핀 음식 한 일주일 내내 해주면 안 먹을 거잖아요.
필리핀?
응.
오늘은 닭도리탕.
닭도리탕?
응, 응.
오늘? 오늘은 안 돼.
왜?
닭이 없어.
오늘 뭐, 닭 한 마리 있던데 뭘.
그거 빠개져 있는 걸로 가져야지. 그거 통으로 된 걸로 닭도리탕 어떻게 해?
칼 지르면 되지.
그럴 거면 미리 녹였어야 되는데 지금 녹이지도 않고.
응, 그래서?
닭도리탕에? 아니 오늘 저거 하려고 그랬지 오늘은 아빠.
응?
소세지 야채 볶음.
소세지 뭐?
<laughs> 소세지 야채 볶음.
같이 먹고.
응.
참.
야채를 아빠랑 오빠가 못 먹는다 그래가지고.
그래.
그래서 소세지 야채 볶음 하려고 그랬지.
이거 다 이것 좀 사보라니까.
그거는
거름 좀 꼭.
알았어, 알았어. 또 까먹었어.
아, 비 온다.
비워.
야, 마이키라. 오완이다, 오완. <laughs>
오, 아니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laughs> 아빠 빨리 올라가자, 우리.
응.
빨리, 빨리.
올라가, 빨리.
빨리.
알았어, 알았어. 아이.
빨리 가자.
응. 아, 시작됐다.
빨리, 빨리. 근데 이거 지나갈 비 같아요.
응.
왜냐면 저기 봐봐. 저기 하늘은 맑잖아요. 좀 기다리면 될 것 같아, 얘는.
아니, 좀 이따 비 온다.
그쵸? 빨리 가자. 마이킬! 마이킬!
마이키라, 빨리 와, 비 와.
빨리, 빨리. 가자. 아! 꾸야!
자, 이거는 골라내야 돼.
응. 왜?
얘네들이 커가지고 가려져가지고,
아.
이제 여기는 꽃만 하고, 이런 거는 나무 종류는 다 바깥으로 빼내, 이제 화분 해서 바깥으로 다 빼내. 이제 얘들이 처음에는 안 클 때는 몰랐는데 크니까.
와, 근데 진짜 크다. 잡초는 안 자라요?
응?
잡초는 없어요?
잡초 있지. 이렇게 뽑지.
아.
아, 이거 나무가 진짜 이쁜데 내가 그냥 심어버렸네, 이거는.
뽑지 마. 내일 뽑으면 되죠. 내일 거름도 사오니까요.
그럴까?
응.
이 나무 예쁘지, 이거. 이거가 안에 묻혀있네. 이거 그냥,
아, 그 나무?
이거 그냥, 이거는 그냥 심었나봐, 내가.
그치. 여기 그냥 심은 거 되게 많아요, 아빠.
그러니까 이거를,
우선 묻어놓고 내일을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여기도 너무 꽉 차서 아빠 말대로 화분을 따로 놔야 되긴 하겠다. 뺐어?
아니야, 아니야, 나도 내가 해야 돼. 와, 이제 풍성해지니까
응.
이제 또 심어야 돼. 꽃을 하나씩 사와.
알았어. PVC는 언제 하는 거야, 아빠?
어?
PVC. <laughs> 이제 취미생활 그만하고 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래야지. 아, 이거 쓰고 있어. 아, 이게. 이거. 야, 마이클 타. 천막까지 안 사왔지?
지금 오고 있을 거예요.
아, 우리 PVC 배관 해야 돼. 올라가서.
BBC.
아, 나랑 해야 돼. 같이 작업해야 된다.
Together.
어, 같이.
Together. PVC. Again.
어.
아까 yesterday elbow 발리.
잠깐만 올라가서 저기 가서 담배 하나 피고 있어.
Okay, sir.
<laughs> 뭐 알아? 뭐 이해하고 못 해서 한 거야?
정말 무시하게 자랐어. 와, 처음에는 비실비실해 가지고
응.
죽을 애들 갔더니, 와, 이렇게 풍성, 이게 얼마나 예쁘냐, 봐봐.
맞아.
어? 이게 무슨 과야, 이 꽃이. 난 그게 모르겠어, 이게. 꽃이 아니잖아, 이거는.
그렇지. 화초인데
어. 꽃보다 더 이쁜 것 같아.
이제 꽃은 금방 시들잖아.
이거는 그냥 그대로잖아, 이렇게.
요 잡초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어디?
요런 잡초들.
다 저걸로 예초기로 싹 다 밀어야지.
예초기도 빌려야 되는 거구나.
아, 이거 더 갖고 와라.
없어. 이게 다예요. 이 두 개가 다예요.
다야?
깨진 게.
그래? 그럼 이거 먼저 살려놓고. 이게 분양하는 건데, 이렇게 한 걸로. 또
<laughs> 그럼 분양하려고요, 아빠?
분양해놔야지. 그럼 얘네들은 다시 넣어놔야 되겠네.
응. 내일 어차피 올 거니까 하루 정도는 밖에다 놔도 되지 않을까요?
뭐가 와? 화분이?
거름. 화분도 사와?
화분 조그만 거 사와. 한 요 정도 되는 거, 요렇게? 봐봐. 이런 거. 아니, 그냥 딴 거 있지.
아, 알았어.
PVC.
응.
종이 이렇게 저거 봉지 말고.
알았어.
응. 이렇게 내려와. 응. 이거를 이렇게 틀어.
거기는 마이키라. 거긴 안 해도 돼. 거긴 하지 마. 여기서 이렇게 당겨서 잡으면 돼.
내가 아빠한테 아까 전에 아빠 제일 먹고 싶은 게 뭐야? 이렇게 물어봤고 나는 한국에서 이제 엄마가 오니까 제일 먹고 싶은 게 뭐야 물어봤더니 갑자기 그럼 오늘은 닭도리탕을 해 먹을까? <laughs> 오늘 점심 메뉴 그래서 오늘 점심 소세지 야채 볶음이었는데 그랬더니 아
아니, 자기 있길래 한 마리가 딱 있잖아.
알았어.
야, 어제 꽁치를 했는데 그거 먹으면 돼.
남았더라요 저거. 응. 이것도 먹어도 되네.
했다가 맛있다고 어제 막 엄청 퍼먹은 거야.
누가?
이 양반들이.
조말이랑 아버지랑.
사람들이?
어, 어.
니또도 먹었다며 어제. 니또는 안 먹었어?
먹긴 먹었는데 우리가 먹고 그 전날인 거지, 이건.
아.
전날.
근데 리또도 어제 온 거예요? 어제 와서 일한 거예요?
어, 어. 와서 일하고 평소보다 조금 한 시간 일찍 끝나서
음.
음,
그냥
근데 어떻게 또 혼자 왔어?
비가 그치니까 슬슬 걸어왔더라고.
아,
우리 하고 있는데 걱정이 됐는지 어쨌는지
아,
음,
그래서 슬슬 오길래 빨리 오라고 와서 일해. <laughs> 이거 던져주고서 일하라고 그랬지. 그래서 셋이서 금방 진 거야 저거.
그렇구나. 아, 잘했네.
음.
혼자 하려고 했으면은 한 둘이서 하려고 했으면 어제 오고 비 안 오고 오늘까지 해야 끝날 건데 그냥 쭉 붙어가지고 그냥.
끝났을 텐데.
장모님 오신다는 거예요?
어. 아, 그래서 아빠, 아니, 그래서 필요한 거 있으면 꼭 얘기해줘야 돼요.
네가 오라겠지.
아니야.
그럼 네가 오라겠지.
아니요.
아니야. 내가 오라 했지가 뭐야. <laughs> 아니, 닭발 실컷 먹으면 되겠네, 우리 아빠. 닭발 좋아하는데.
비행기표 끊어라. 다 올라가. 예약해놔. 예매해놔.
전기가 뭘 돼야지. 그래, 지금 그거 한다고 지금 그러는 거야.
아니, 잠깐 전기 안 된 걸로.
응. 고생했죠. 여기저기 전화하느라.
네, 아니, 그렇게 오래 밀리지 않았는데 전기가 끊긴 줄 알고 진짜 여기저기 다 다니면서 다 물어보고 다녔네요.
아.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먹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
그냥 됐어요.
뭐 만졌는데?
이스토리아 빵 and
아마 전기세를 빨리 안 냈다고 끊었다가 넣었다 끊었다 넣었다 그랬을 수도 있대요.
응.
여기도 있고 이것도.
맞아, 그래, 그래, 안 됐어. 응.
어제도요?
응.
어.
응. Korean style tamarong.
밥 먹어도 돼?
어. 밥이 부족해, 아빠?
아, 처음 먹는 거야?
어?
처음 푸는 거야.
아, 아니, 아, 그래? 아빠.
왜요? 보약 됐다, 보약. 보약.
아, 그렇지?
타서.
아까 바닥에 코크.
바이.
코크.
그냥 먹어봐.
어. 안 돼.
안 돼요, 아버님.
몸이 너무 안 좋아. 아니, 어디 제일 가고 싶어, 아빠? 이거 끝나면?
끝나면 가고 싶은 데가 어디 있어?
어.
이거 끝나면 아버님 여기서 쉬셨다 들어가셔야지.
응. 하와이 보내줘. 거기
아, 하와이 가서 뭐 할 거야?
그냥 가보는 거지 뭐. 공사할 거 있나 하고. <laughs> 이게 주말에 와야 한번 박아놓겠네.
그치, 그치. 주말에 와야 하고.
응, 빨리 가.
아빠는 언제 내려갈 예정이야, 이제?
어?
응?
주말에 가야지.
내가 내일 또 콜라도 사올게, 콜라랑 세트.
어.
갈게요.
어.
전륜?
전륜 후륜 다 되는 거야. 후륜도 사륜구동이야?
어.
사륜구동 놓고 올라가 봐. 슥슥슥슥 올라가자.
응.
가보겠습니다.
갈게요. 오빠, 아꼬.
아니, 고리가 양쪽에 똑같이 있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묶어버리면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알았어. 갈게.
빨리 가.
갈게요, 아버님.
가. 나 굴러다니.
어, 예. No more stress.
Because the car is very tired for
야.
Oh, always.
<laughs>
And then sir the
갈게요.
갈게요, 아버님. 아, 아리사미.